어, 이제 녹턴, 녹턴 불 꺼지면서 날라오면서 조냐를 키겠죠? 오리아나가 조냐를 키면 어떻게 된다? 자, 안녕하세요. 일타 강사 갱맘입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누구냐? 바로 지청님! 지청! 엄지, 엄지척. 죄송합니다. 티어는 플래티넘 사시고요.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저와 같은 오리아나 장인 출신이십니다. 원챔이죠. 오리아나 원챔. 이분의 사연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어떻게 해야 스노우볼을 미드로서 굴릴 수 있는지, 그리고 내가 왜 진지 모르겠다 하는 그런 게임들이 많다고 하십니다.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는지 알려주세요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딱 보아하니까 팔 킬 이 데스 십오 씨. 이거 왜 졌어? 근데 제가 왜 진지 알겠어요. 일단 아이템을 보니까 우주의 추진력 유틸템, 조냐 유틸템, 모렐로노미콘 유틸템. 유틸템은 많아야 두 개, 세 개는 절대 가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요즘 보시면 오리아나가 대천사를 많이 가요. 근데 보시면 대천사 아이템 빌드를 활용하질 않고 계셔. 그거를 제가 봐드리겠습니다. 상대 지금 조합을 봤을 때 블라디 녹턴에 뽀삐, 그리고 세나까지 있어. 녹턴 날라오면서 블라디 그냥 진입하고 세나 공 착! 살기 너무 힘들어 보이죠? 요런 게임은 조냐를 가는 게 좋습니다. 녹턴이 꽂혔을 때, 아니면 블라디가 이니시를 걸 때 조냐가 딜을 씹잖아. 이게 방템인데 마방 감소 효과도 있는 거야. 왜냐면 마방 딜을 조냐로 씹으니까. 그래서 조냐가 저는 밴시보다 훨씬 좋다고 생각해요. 초반에 부패 스타트를 해준다는 의미는 뭐냐? 지금 시외국을 들어주셨죠? 부패에다가 라인전을 좀 세게 가겠다는 소리야. 그럼 블라디 상대로는 어떻게 하면 라인전 이길 수 있냐? 블라디 일 렙 때 스킬 못 찍어 Q 찍죠? 그러니까 그냥 쉴드 써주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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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그게 베스트입니다. 근데 좀 더 공격적으로 운영할 거면 일 렙 때 Q 찍어도 괜찮아요. 어, 이런 식으로 Q 써주면서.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요럴 때 쫄면 안 돼. 지금 봤죠? 얘가 앞으로 Q 쏘러 올 때 쫄면 안 되고 그냥 평타 계속 치면서 부패 빨고 계속 때려야 돼. 왜냐? 나는 텔이고 얘는 도란이고 포션이 있기 때문에 얘 포션을 다 빼고 난 텔을 타고 집을 갔다 오면은 그만큼 이득이 나오는 거야. 그리고 요즘 오리아나 같은 경우에는 라인전에서 이득을 많이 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무난히 성장해서 캐리하는 경우가 많고, 이렇게 못 먹는 씨에스 같은 경우에는 Q로 먹어줘요. Q로. 씨에스 하나도 안 놓치겠다는 마인드로 먹어줘야 됩니다. 오, 좋아요. 이런 딜교환. 근데 별로 의미가 없다는 거. 평타를 많이 쳐야 돼. 오리아나는 이 패시브가 세기 때문에 평타를 많이 쳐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피교환이 잘 돼. 그리고 항상 부패 샀으면은 큐이큐. 그렇죠. Q 찍고 E 찍고 이런 식으로 큐이큐. 그게 마나 대비 데미지 효율이 잘 나오는 그런 스킬 트리예요. 아이고, 이런 거 좀 무리했다. 이렇게 원거리 미니언이 보시면은 지금까지 보시면은 우리 미니언이 다 죽었고 상대방 봐봐. 이 친구 죽으면은 다음 타겟은 누구야? 이 다음 원거리, 원거리 미니언 타겟 바로 오리아나입니다. 이런 라인에는 딜교환을 절대 해주면 안 돼요. 이러면은 얘가 죽자마자 바로 봐봐, 이 원거리 미니언 평타 날아가는 거 보이지? 이런 거 이렇게 계속 맞아. 이렇게 딜교환을 당한다고. 부패 활용을 좀 잘 못하고 있어. 부패 활용을. 근데 지금 보니까 라인전에서 공격적으로 운영을 잘 못해. 여기까지만 봤는데.
어. 평타를 잘 안 쳐. 이것도 그냥 Q평 E 했으면 난입 타주면서 평타 한 두 대 더 때릴 수 있거든. 그럼 그냥 부패 빨면서 포션 교환을 해야 돼요. 쫄지 마. 너무 쫄아있어 지금. 이럴 때 바로 여기 와가지고 이쯤 와가지고, 아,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오리아나 같은 공을 이쪽에 쓰면은 상대방이 반대쪽으로 가지, 반대쪽으로. 그러면은 오기 전에 미리 앞무빙을 땡겨서 여기 이 선, 이 공선, 이 공선 오기 전에 여기서 딜교환을 하거나, 왜냐면 여기까지 오면은 이 공이 미니언에 긁혀가지고 댐갑이 돼버려. 그래서 그냥 블라디가 앞으로 그냥 무빙하면서 이더블유 박으면은 딜교환을 이길 수가 있어. 그래서 이 선에서 내가 사거리 더 기니까 사거리 긴 거로만 큐큐큐큐큐 해주면서 딜교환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오리아나 공에 대한 이해도가 좀 낮았어 지금. 어, 지금, 아, 이거 블라디 강화평타. 블라디 강화평타는 절대 맞아주시면 안 되고요. 지금 말도 안 돼. 지금 부패 대 도란인데, 심지어 블라디 대 오리아나인데, 라인전이 이렇게 성립되는 거는 진짜 말이 안 돼요. 제가 봤을 때는 오리아나 스타일을 좀 바꾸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라인전에 공격적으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 룬특도 그냥 다 싹 다 바꾸세요. 제가 끝나고 말해드릴게요. 부패 빨아야죠, 이렇게. 피가 한 칠십 퍼센트, 마나도 많이 없을 때는 이때는 부패를 빨리 먹어줘가지고, 그 유지력으로 어느 정도 딜교환을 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해. 근데 지금 그 상태가 아니란 말이야. 지금 부패에다가 시외곡 스타트를 했는데 라인전은 무슨 폭풍의 결집에다가 마법의 신발에 연운 스타트를 한 것 마냥 라인전을 하고 있어요. 너무 소극적이고 딜교환 타이밍을 잘 못 잡아요. 아, 이러면 위험하죠. 이러면 위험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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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위험해요. 바로 점화 바뀌고 뒤질 수 있어요, 이거. 아이고, 너무 크지, 너무 크지. 보면 지금 부, 봐봐, 부패 남아있잖아. 아까 부패를 미리 빨아놨으면은 이득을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왔을 텐데 지금 부패 안 빨아가지고 뒤졌죠 또. 그리고 라인 오면은 다시 그냥 라인에 Q 박으면서 밀어요. 라인에다가 Q 쫙 한번 긁어. 그러면 공이 열로 가면서 라인이 밀리는 라인이 되겠지? 그러면 공이 여기 도착해 있고 여기 있던 공을 슉슉슉슉슉슉 하면서 계속 패는 거야. 그런 식의 라인전이 중요해, 오리아나는. 예, 지금 강하게 맞아주면 안 되죠. 아, 이러면 또 이제 육 렙 때 킬각 잡히는 거야 바로. 이렇게 왠지 내가 불안하다, 그리고 지금 돈도 좀 있어, 구백 원 있어, 집 가면 양피지 나와, 이럴 때는 그냥 빨리 박아. 라인에 Q 박고, 어차피 딜교환 해도 얘 죽여요 못 죽여요? 못 죽이죠. 그러면 그냥 빨리 라인을 다 쳐박고 집에 갔다 오는 게 낫습니다. 이 라인도 집을 갔어야 되는 라인이야. 그래서 집 좋아요. 양, 양, 아, 아쉽다, 아쉬워. 망각의 구 아쉽습니다. 블라디한테는 물론 좋겠지. 근데 저는 이 롤에서 이 치감템이 굉장히 마나 효율이 떨어져요. 마나가 너무 낮거든. 블라디를 지금 죽일 생각을 하는 게 일단 첫 번째 문제야. 얘를 죽일 생각을 하지 말고요. 그냥 양피지를 가서 라인 푸시를 하고 블루를 먹었을 때 뭐 dirty farming을 해서 칼부나 이런 걸 먹으면서 큰다든지 시야를 잡는다든지 로밍을 간다든지 그런 식으로 풀어주는 게 좋아. 이 망각의 구, 이 고통스러운 상처를 얻는 이득보다 그냥 양피지를 얻는 이득이 더 커요. 이때는 템트리를 제가 정해드릴게요. 부패를 사셨으면 연운 사고, 그 다음에 루덴 간 다음에 어, 아니면 리안드리나 리안드리나 루덴 아무거나 괜찮아요. 그 다음에 대천사, 그 다음에 이제 뭐 조냐나 벤시 이런 식으로 올려주는 게 굉장히 안정적이고 에이피가 높아. 라인전은 이런 식으로 그냥 푸시만 하면 돼. 푸시. 미드는 진짜로 그냥 푸시가 다야. 푸시하고 움직이고 시야 먹고 푸시하고 압박하고, 그리고 상대 정글 반대쪽 무빙하고 우리 팀 정글 무빙하고.
보면은 그렇죠, 아래 무빙. 이런 이런 포지션 포지셔닝은 되게 좋네. 우리 팀 아래쪽에서 욕먹고 있으니까 아래 시야 잡혀있고 시야 잡혀있는 곳으로 무빙. 지금 보면은 니달리가 전령을 쳤죠. 이럴 이럴 때 지금 와드 있죠, 와드. 이 와드를 이쪽이나 언덕 쪽에 박아준 다음에 라인 푸시만 해주면서 그냥 얘 백업만 봐줘야 돼. 여기서 뭐 할라 하잖아, 바로 죽을 수도 있어, 정글 와가지고. 근데 우리 정글은 백업을 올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 씨에스는 그래도 되게 잘 챙기는 편이네, 이분이. 살짝 아웃복서 스타일이야, 아웃복서 스타일. 근데 룬을 이럴 거면 그냥 폭풍의 결집에다가 신발에다가 해책이나 비스킷을 들어요. 아니면 그 우주적 통찰력도 괜찮고. 일단 미드 라인 밀려있고 그 다음 라인 대포 라인 아니고, 어 요런 라인 텔포 타기 좋은 라인이야. 근데 지금 오리아나 궁이 없어. 한 가지 좀 걸리는 게 있다면 상대방 bottom 아마 스펠도 다 있을 거고 딸 것 같아요, 요 정도면은. 어 이런 텔 아주 좋아요. 이런 텔. 어 요런 텔 아주 좋아. 오, 좋아요, 좋아요. bottom을 가네요. 캐틀 쓰레쉬가 어, 미드로 가니까. 근데 오리아나는 사이드 챔피언이 아니야. 이거 알고 계세요. 오리아나는 이 반라인 이상 못 밀어요. 오리아나는 절대 이 타워 압박하는 챔피언이 아닙니다. 그거 알고 계셔야 돼요. 아, 지금 보면 와가지고, 와가지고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 게임을 너무 일 대일로 봐. 아니, 라인전 오리아나처럼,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잘 하는데, 마인드는 무슨 이렐리아 카타리나예요. 이럴 땐 그냥 빨리 푸시하고 캐틀 쪽에 붙어가지고 블라디가 bottom 라인 받아먹을 때 미드 라인 푸시해가지고 타워를 민 다음에 그 타워를 민 거를 이용해서 다시 미드 라인 푸시권 이용해서 bottom 라인 밀고 오브젝트 챙기는 게 정석적인 이런 오리아나 조합입니다. 지금 바론 쪽 왔고 합류했어요. 잘 합류했고. 어, 이러면 바로, 아, 여기서 플래시, 플래시 개오바죠, 이거. 어, 요건 진짜 개오바였지. 지금 육백오십 원 골드 달고 있는데 여기서 한번 죽으면 바로 게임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냥 여기 궁 Q 날려놔가지고 여기서 궁 돌리면 돼요, 이런 것도. 근데 일단 플래시 개오바. 이런 바로 속박, 속박 연계되면서 어, 궁은 잘 돌렸지만 지금 조냐가 없어요. 죽을 수 있어요. 이러면은 위험해. 어. 어, 죽으면 안 돼. 오리아나 절대 죽으면 안 돼. 지금 오리아나 절대 죽으면 안 돼. 어, 일단 이번에 날린 플래시 어, 너무 아까워요. 실수를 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용싸움이고 이럴 때 오케이 좋아. 녹턴 잘랐고 오케이 좋아. 이런 앞포지션 오 너무 좋아. 오 잘하는데 한타 때? 조냐 있으니까 앞에서 어그로 끌어주는 이런 모습 너무 좋아요. 잘하네. 한타 잘하네. 사이드 라인 관리랑 합류 타이밍 이런 것만 좀 잘하면 되겠네요. 씨에스도 잘 먹고. 일단 포텐이 너무 높은데 이제 여기서 갈 아이템은 뭐냐? 지금 util템을 두 개나 올렸기 때문에 여기서 무조건 라바돈을 가야 돼. 공허의 지팡이 라바돈 둘 중 하나 가야 돼. 어, 뭐야? 아니 뭐 왜 이렇게 잘해? 너무 잘하는데. Q 혼자 그냥 게임을 지배하는데 교전이나 이런 건 굉장히 잘하시는 편. 여기서부터는 이제 뭉쳐줘야 돼요. 이 한 삼십 분 정도 오잖아? 이럴 때 그냥 미드에 뭉쳐줘가지고 그냥 미드로 가주는 게 맞아. 다른 라인보다는. 어떤 게 핵심이냐? 사이드 대충 정리하고 미드로 가는데 내 모습을 안 보여주는 게 핵심이야. 상대방한테 오리아나 없다라는 의도를 보여주는 거지. 미드 라인 정리하고 이러면 그냥 오리아나 보이죠?
너무 앞에 있으면 안 돼요. 문제가 뭐냐면 지금 또 플래시가 없어. 지금 플래시 없는 타이밍에 오리아나는 그냥 뒤에 있어야 돼요. 여기서 오리아나가 물린다? 그럼 오리아나 조냐 키면서 한타 대패하는 그림 나옵니다. 케이틀린이 물렸을 때 내가 케이틀린 문 애를, 애를 죽이겠다는. 근데 케이틀린 오리아나 물었을 때 오리아나를 못 지켜줘요. 근데 오리아나는 케이틀린을 질- 지켜줄 수 있죠. 딱 한마디로 정리해주자면 오리아나는 어, 우리 원딜 왕자님 보좌해주는 겁니다. 딱 열릴, 열릴 것 같아요. 여기서 보면 어 여기서 보면 쓰레쉬가 물리는데 오리아나가 지금 보, 봐봐요. 지금 오리아나가 케이틀린보다 앞에 있죠. 이러면은 뒤질 확률이 한 삼백 퍼센트 됩니다. 어, 이제 녹, 녹, 녹던 불 꺼지면서 날라오면서 조냐를 키겠죠? 오리아나가 조냐를 키면 어떻게 된다? 조냐 키면서 한타 대패하는 그림 나옵니다. 한타를 대, 대패한다. <laughs> 예, 그쵸. 경원 같은 느낌으로 해줬어야 돼요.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그동안 잘 해왔는데 오리아나의 실수 한 번으로 끝난 게임이야. 그러니까 잘 해왔거든요. 방금 오리아나가 실수한 거야. 그러니까 오리아나는 제가 항상 말하지만 그 포지션이 이 되게 어려운 챔피언이에요. 지금 플래시도 없는데 여기 앞에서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그냥 대패하는 겁니다. 플래시가 있다 그러면은 그냥 백플래시 타면서 빨아들이는 싸움을 유도했다 그러면 인정. 근데 방금 같은 경우에는 누가 봐도 명백한 포지션 실수로 진 겁니다. 딱 지금 이분 오리아나 봤을 때 일단 템트리 우주의 추진력 대신에 라바돈 들어가야 되고 모렐로 대신에 대천사 들어가야 되고, 첫 번째 라인전을 너무 소극적으로 한다. 룬특은 진짜 엄청 공격적으로 들었는데, 그러니까 룬특을 먼저 그 폭풍의 결집에다가 신발, 우주적 통찰력이나 비스킷 이쪽으로 한번 바꿔보세요. 그게 더 잘 맞을 것 같아요. 보니까 중후반에 그 한타 캐리력도 좀 어느 정도 있으신 편이야. 그리고 포지셔닝 자체는 원딜 보좌해주는 느낌으로 가요. 그러니까 딜러 보좌야. 정글이 그레이브즈야. 그럼 그브 뒤쪽에서 그브 보좌, 이런 느낌. 이 정도 문제점들만 좀 고치신다면은 다이아 상위권까지도 노려볼 만한 그런 운영력이야. 씨에스 수급력 그런 거 너무 다 좋아요. 그리고 사이드 갔을 때 블라디랑 일 대일 하려고 하지 마세요. 밀고 합류해서 대치하려고 하세요. 뭐 옆에서 공을 몰래 보내서 이니시를 건다던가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